한동훈과 함께 내년 총선을 향한 승리의 행진을 힘차게 시작합시다. 멸공! 존경하는 애국동지 및 내외귀빈 여러분, 사단법인 대한민국호국총연합회 회장 윤항중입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비대위원장과 함께 내년 총선을 향한 승리의 행진을 힘차게 시작합시다. 그동안 애국동지들은 아스팔트와 SNS에서 민주화의 가면을 쓰고 정치권의 기득권 세력이 된 주사파 운동권 세력의 척결을 목이 터져라 외쳐왔습니다. 그러나 이 외침은 메아리 없는 외침이었습니다. 정치인 가운데 주사파 운동권 세력 척결을 외친 용기 있는 정치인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운동권 특권 정치 청산을 외치는 용기 있는 정치인이 나타났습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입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수락연설에서 이재명 대표의 민주당과 그 뒤에 숨어 국민 위에 군림하려는 운동권 특권 세력과 싸울 겁니다. 호남에서, 영남에서, 충청에서, 강원에서, 제주에서, 경기에서, 서울에서 싸울 겁니다. 그리고 용기와 헌신으로 반드시 이길 겁니다. 라고 외쳤습니다. 이러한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연설은 제2차 세계대전이 발발하자 전시내각의 수상으로 취임한 처칠의 연설을 연상시켰습니다. 처칠은 우리는 프랑스에서 싸울 것입니다. 우리는 바다와 대양에서 그리고 자신감과 힘을 길러 하늘에서 싸울 것입니다. 우리는 해변에서 싸울 것입니다. 우리는 상륙지점에서 싸울 것입니다. 우리는 들판과 거리에서 싸울 것입니다. 우리는 언덕에서 싸울 것입니다. 우리의 목적이 무엇이냐고 물으신다면 한 단어로 대답하겠습니다. 그것은 승리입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중대범죄가 법에 따라 처벌받는 걸 막는 게 지상 목표인 민주당이 더욱 폭주하면서 이 나라의 현재와 미래를 망치는 것을 막아야 합니다. 그런 당을 숙주 삼아 수십 년간 386, 486, 586, 686이 대대손손 국민들 위에 군림한 운동권 특권 정치를 청산해야 합니다. 이재명 대표의 민주당이 운동권 특권 세력과 개딸 전체주의와 결탁해 자기가 살기 위해 나라를 망치는 것을 막아야 합니다. 정말 그런 세상이 와서 동료 시민들이 고통받는 걸 두고 보실 겁니까? 그건 미래와 동료 시민에 대한 책임감을 저버리는 일입니다. 이대로 가면 지금의 이재명 민주당의 폭주와 전제를 막지 못할 수도 있다는 어려운 현실은 공포입니다. 우리가 용기 내기로 결심해야 합니다. 저는 용기 내기로 결심했습니다. 용기 내기로 결심했다면 헌신해야 합니다. 용기와 헌신, 대한민국의 영웅들이 어려움을 이겨낸 무기였습니다. 우리가 그 무기를 다시 듭시다. 라고 외쳤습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운동권 특권 정치 청산은 강력한 시대 정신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운동권 특권 정치 청산은 비판하는 것만으로는 실현될 수 없습니다.
우리가 그 운동권 특권 정치를 대체할 실력과 자세를 갖춘 사람들입니다. 라고 공동체와 동료 시민들을 설득할 수 있을 때 비로소 실현될 수 있습니다. 존경하는 애국동지 여러분, 우리가 그동안 아스팔트에서 주사파 운동권 세력 척결을 외칠 때 국회 정론관에서 그들을 향해 정면으로 대항한 정치인이 없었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SNS를 통해 주사파 운동권 세력의 가짜 민주화 실체를 외칠 때 우리와 함께한 용기 있는 정치인이 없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반헌법 세력, 반국가 세력이 자유대한민국에서 활개치고 있다 고 외쳐도 함께 외치는 용기 있는 정치인이 없었습니다. 애국동지들이 침묵은 망국이다 하고 외쳐도 정치인은 침묵하였습니다. 수많은 특권 속에서 안주하고 있었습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국힘당을 향해 우리 이제 무기력 속에 안주하지 맙시다. 계산하고 몸사리지 맙시다. 국민들께서 합리적인 비판하시면 미루지 말고 바로바로 반응하고 바꿉시다. 이제 정말 달라질 거라 약속드리고 바로바로 보여드립시다. 라고 외쳤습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운동권 특권 세력은 나라의 현재와 미래를 망치는 세력이라고 하였습니다. 민주당이 운동권 특권 세력과 개딸 전체주의와 결탁해 자기가 살기 위해 나라를 망치는 것을 막아야 한다 고하였습니다. 그동안 그 어느 정치인에게서 보지 못한 용기와 결단을 보여주었습니다. 운동권 특권 세력과 개딸들이 합동으로 공격해도 바로바로 격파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애국동지 여러분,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정치인은 국민의 공복이니 무릎을 굽히고 낮은 자세로 국민만 바라봅시다. 정치인이나 진영의 이익보다 국민 먼저입니다. 선당후사가 아닌 선민후사를 해야 합니다. 분명히 다짐합시다. 국민의 힘보다도 국민이 우선입니다. 라는 자신의 국민 우선의 정치 철학을 밝혔습니다. 이제 애국 동지들의 외침은 더 이상 메아리 없는 외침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동안 아스팔트에서 SNS에서의 외침이 결실을 맺을 것입니다. 이재명 민주당의 폭주와 전제를 막지 못할 수도 있다는 어려운 현실은 공포입니다. 이 공포를 이길 수 있는 것은 용기와 헌신입니다. 저 한동훈은 용기 내기로 결심했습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비대위원장과 함께 용기와 헌신으로 내년 총선을 향한 승리의 행진을 힘차게 시작합시다. 호남에서, 영남에서, 충청에서, 강원에서, 제주에서, 경기에서, 서울에서 싸울 겁니다. 그리고 용기와 헌신으로 반드시 이길 겁니다. 감사합니다. 사단법인 대한민국 호국총연합회 회장 윤항중. 필승.